찰보리, 늘보리 5가지 보리쌀 비교 분석 꿀팁 대방출 보리쌀 종류별 특징과 선택 요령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싱싱한 찰보리로 건강한 밥상을 5kg 넉넉한 용량에 12,900원으로 즐기세요. 톡톡 터지는 식감이 일품입니다. 4위입니다. 국산 늘보리쌀로 건강한 혼식을 즐겨보세요. 4kg 넉넉한 용량에 13,800원으로 부담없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국산 찰보리쌀로 건강과 맛을 한 번에 4kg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어요. 16,900원으로 밥상에 행복을 더해보세요. 2위입니다. 국산 늘보리로 지은 꽁보리밥 5kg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 건강을 챙기세요. 맛과 영양 가득한 보리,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미국산 오리지널 그레인 보리쌀로 건강한 식탁을 5kg 넉넉한 용량을 10,800원에 만나보세요. 풍성한 영양과 맛을 합리적.